영어회화 전문 브랜드 시원스쿨이 문화적 신드롬을 일으키며 전성기를 맞은 가수 양준일을 광고 모델로 발탁했다고 19일 밝혔다.
1991년 리베카로 데뷔한 양준일은 2019년 유튜브 온라인 탑골공원과 방송 슈가맨에 등장해 단숨에 대세에 등극했다. 가요계 활동을 쉬는 동안 영어 강사로 활동한 바 있으며 최근 개최한 팬미팅에서는 직접 do you와 are you 의 차이점을 쉽게 설명하며 영어 특강을 선보이기도 했다.
시원스쿨 측은 이시원 대표 강사와 양준일 씨의 영어 학습법에 비슷한 점이 많다며 양준일 씨가 직접 영어 강사로 활동하면서 영어 교육에 대한 자신만의 주관을 가지고 있는 것 또한 브랜드 모델에 적합하다고 판단했다고 설명했다.
공개된 자동암기펜 시원펜 광고는 영어가 안되면 시원스쿨로 유명한 시원스쿨 CM 송을 양준일 스타일의 노래와 춤으로 재해석해 보는 이로 하여금 트렌디함과 추억을 동시에 느끼게 한다. 최근 열풍인 뉴트로, 새로움과 복고의 합성어, 감성을 담았다.
시원스쿨 모델 양준일은 영어 공부를 시작할 때는 전문적인 콘텐츠와 쉬운 학습 방식으로 접근하는 것이 중요하다며 시원스쿨은 영어 때문에 고민이 될 때 가장 먼저 떠오르고 편안히 다가갈 수 있다는 점에 공감했는데 홍보 모델로 활동하게 돼 기쁘다고 소감을 전했다.
CF는 19일부터 TV와 시원스쿨 공식 홈페이지, SNS 채널을 통해 확인할 수 있다. 이후 유튜브 채널에서 인터뷰 영상과 메이킹 필름 등을 추가로 공개할 예정이다.